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배추 모종을 심으려면요, 벌레들이 엄청나게 잘 먹거든요. 벌레를 최대 안 먹고요, 배추 모종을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배추 모종을 심으시고요, 심는 그날 배추벌레 먹는 약을 꼭 소독해 주시면 좋습니다. 소독해 주시고요. 주말농장 하신 분들은 일주일만에 한번 가잖아요. 그때 가실 때 배추벌레 먹는 약하고 진딧물하고요, 한 번 더 방지해 주시고요. 그러고 또 일주일 있다가 가시면은 또 한 번 더 해주시고, 그렇게만 관리하시면은 그 배추벌레 크게 걱정 없이요, 배추 김장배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텃밭 하신 분들은 최대한 농약을 안 하고 수확을 하고 싶잖아요. 근데 농약이 무조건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요즘 워낙 저농약으로 나오기 때문에요. 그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처음에 심을 때 한 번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한 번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한 번 해주고, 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이제 배추가 어느 정도 자라거든요. 자라버리 보면은 그때는 벌레를 좀 덜 먹습니다. 그러고 그때가 되면 날씨가 기온이 지금은 아직까지 낮 기온이 뭐 이십팔 도, 이십구 도, 삼십 도 올라가거든요. 근데 한 삼 주차가 지나면은 이제 낮 기온이 거의 이십육 도, 이십칠 도 되면은 확실히 벌레들 활동 덜 합니다. 그렇게 하시면은 그 농약도 많이 안 치고 해도요, 배추 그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김장배추를. 그, 그러고 또 혹시 저처럼 멀칭 안 하신 분들 있죠. 저는 배추 멀칭 안 하거든요. 잘 보시면 요거는 제가 상추 씨앗 뿌렸습니다. 배추 심는 날 같이 상추 씨앗 뿌렸거든요. 요렇게 풀이 없을 때, 풀이 있을 때 풀 멜락하면 풀을 못 잡아요. 풀이 워낙 빠른 속도로 자라기 때문에 풀이 안 보일 때 호미질이, 그, 저는 지금 벌써 몇 번 호미질 했거든요. 안 보일 때 해도 이렇게 풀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수시로 땅이 마르면요. 오늘 아침에 비가 왔어요. 여긴 대구거든요. 비가 왔는데 지금 시간이 오후에 한 두 시가 좀 넘었어요. 비가 그치면은 요렇게 또 매주면은 풀뿌리들이 또 마릅니다. 한 이런 식으로 수시로 매주면은 그 배추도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걸 되면은 요 공간에 또 상추가 자라죠. 상추도 수확할 수도 있고요. 요렇게 하시면은 그 배추 벌레 크게 걱정 없어요. 배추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소독을 그 심을 때 방제 작업 안 해버리면 거의 배추 벌레들이 다 먹어버립니다. 그러면은 또 배추 모종을 또 새로 심어야 돼요. 오늘 제가 배추 벌레 걱정 없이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제 거는 보시면 뭐 벌레들이 크게 조금 먹었어도 저도요 먹었는데 뭐 크게 많이 먹지는 않았습니다. 저도 처음에 심을 때 한번 심는 그날 바로 방제 작업 했고요. 그러고 일주일 지나서 또 방제 작업 했습니다. 삼 일날 방제 작업 하고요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일 날 제가 방제를 했거든요. 했고 다시 제가 또 한 일주일 더 있으면 다음 주 있잖아요. 방제 작업을 또 할 겁니다. 세 번 정도 해보고 그때 가서 이제 한 열흘 기다려 보고요. 벌레들이 좀 먹는다 싶으면 한 번 더 해주고요. 벌레가 별로 안 먹으면 저는 그냥 이대로 키웁니다. 그래서 시월달 되면 날씨가 좀, 좀 선선해지거든요. 선선해지면은 벌레들이 활동을 훨씬 적게 합니다. 예. 요 전체적으로 뭐 현재까지는 이제 모종 심은 지가 제가 구월 삼일 날 배추 모종 심었거든요. 오늘이 구월 십삼일입니다. 한 열흘 차 정도 됐습니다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 딱 열흘 됐습니다. 열흘 된데도 뭐 이만하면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러고 물 주실 때 있죠. 이제 지금은 비가 와서 물을 안 줘도 되는데요. 물을 줄 때는 땅이 좀 말랐다 싶으면 그때 주면 좋습니다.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은 배추들이 나중에 무름병도 잘 걸리고요. 그리고 또 배추가 잘 자라라고 여기다가 비료를 너무 많이 뿌리게 되면은 배추가 빠른 속도로 자라면 또 무름병이 잘 걸립니다. 오늘 제가 배추 벌레 걱정 없이 키우는 방법하고요. 그 다음에 무름병 예방하는 방법하고요. 물 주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. 물은 땅을 마르면은요, 물 주실 때도 배추 위에다가 계속 많이 뿌리면 안 좋아요. 처음에 모종 심을 때는 좀 뿌려도 되지만 나중에 자라면은 위에다 최대한 주지 마시고 옆으로 있죠. 배추 옆으로, 배추 옆으로 공간을 해가지고 물을 좀 촉촉하게 주시고요. 그 톱 땅이 일주일 만에 갔는데 바싹 말라 있으면은 배추 옆으로 물을 촉촉하게 주시고요. 그 한 번 줘가지고 물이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. 요 호미질 해가지고 하면은 땅이 보들보들합니다. 그러면은 그래 가지고 다시 또 물 하면 한 오 분 있다가 또 하면 빽 돌아 주시고요. 그러고 그런 식으로 한 세 번 정도 주시면은 물이 깊이까지 넉넉하게 들어가요. 그러면 일주일 있다가 그 밭에 가셔도 그래도 수분 양이 세 번 나눠가 물을 주기 때문에 물이 깊이까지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그 일주일 만에 가셔도 배추들이 잘 자랍니다. 오늘은 제가 배추 좀 벌레 적게 먹는 방법하고요, 물 주는 방법하고요, 그 다음에 무름병 예방하는 방법하고요, 아, 비료 주는 것도 알려드릴게요.
비료 주는 것도 그 배추가 지금은 아니 모종이 작기 때문에 뭐 비료 크게 안 줘도 자랍니다. 이제 한 삼 주차 정도 되면은 심어 놓고 삼 주차 같으면은 그냥 이십 일 정도 가까이 되거든요. 십오 일에 이십 일 차에 가셔가지고 비료를, 요즘은 질소질이 너무 높은 거 주면 안 좋아요. 왜냐하면은 비가 좀 자주 오기 때문에요. 그러면은 비 속에도 질소질 성분이 많아요. 그러면은 그 질소질 높은 거 주게 되면 웃자라요. 웃자라면 또 무름병 잘 걸려요. 그래서 질소 인산가리 비율이 십삼 다시 십 미터로 되는 걸 해가지고 비료를요, 배추 심은 자리에서 그 최소한 한 십, 십오 센티미터 떼어가지고 빽 돌아가면서, 그렇죠.
물도 닫아.
커피 무는 숟가락 있죠. 숟가락 양만큼만 해가지고 빽 돌아가면 비료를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물을 또 촉촉하게 주면 됩니다. 물을 주실 때도 한 번만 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비료가 금방 잘 안 녹거든요. 물을 한 번 주시고 다시 또 물이 쫙 내려가면은 다시 또 한 번 더 주시고요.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물을 더 주시면 좋습니다. 만약에 제일 좋은 거는 만약 비가 일기예보에 비가 많이 잡혔다 하면 비 오는 날 뿌리면 제일 좋아요. 그러면은 배추들이 잘 자랍니다. 오늘 제가 배추 모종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
고구마도 시월 말에 캐. 고구마는 땅콩하고 같이 빼내고.
저희는 고구마 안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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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 떡이라도 와 따드시고.